안녕하십니까. 2021년 1월 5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메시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왜 그러냐면 문 대통령은 그동안 코로나19 문제와 관련해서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면 그 이후에 사태가 악화되곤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건 바로 현실에 대한 정확한 진단이 부족했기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꾸 희망을 얘기하고 기대를 얘기하다 보니까, 그리고 가정법을, 물론 대통령의 메시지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국민들한테 절망보다는 희망을 줘야 되는 것이 맞죠. 그러나 그 정도가 지나치면서 대통령의 얘기가 공허하게 들린다. 지난 3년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그런 일이 있었고, 이제 5월달이면 4년이고, 지금 대통령 임기 1년 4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1년 4개월밖에 남지 않은 동안에도 여러 가지의 중장기적인 희망을 자꾸 얘기하다 보면, 그러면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희망이 아니고 정말 희망 고문, 그렇게 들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용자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문 대통령의 메시지, 과연 왜 이럴까 하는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대통령이 청와대 국무회의를 주재했는데 여기서 한 내용을 가지고서 요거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코로나 문제하고 관련해서 올해 코로나를 반드시 조기에 극복하여 잃어버린 국민의 일상을 되찾겠다. 위기에 더 강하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저력으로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2021년이 되겠다. 다행히 최근 감염 재생산 지수가 낮아지는 등 코로나 확산세가 정점을 지나 조금씩 억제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정부는 확실한 감소세가 이어지도록 방역의 고삐를 더욱 단단히 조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선 조기의 극복. 아니, 이미 조기 극복은 늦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 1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나라는 지금 대부분의 국가에서 다 백신을 맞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못 맞고 있고 이르면 2월 이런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백신 문제에 관해서 그동안에 소홀히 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문제에 관해서는 아무 얘기가 없고, 그저 조기에 극복한, 아니 조기는 이미 늦었는데 무슨 조기에 극복합니까? 그러니까 희망을 주더라도 뭔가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조금 희망 섞인 얘기를 하는 건 모르겠으나 이거는 너무나 소설 같은 얘기다. 조기에 극복하다뇨. 이미 늦었는데. 그 다음에 잃어버린 국민의 일상을 되찾겠다. 이미 지금 한 달여 전 정도부터 1000명 단위가 넘어가지고요. 지금 헬스장 같은 데는 도저히 못 찾겠다 그래서 문 열고 이 정부 조치에 대해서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해서 정부는 조금만 더 참아달라. 학원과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학원과 헬스장이 얼마나 그렇게 다른지, 헬스장도 방역 수칙 다 지켜가면서 영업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 아닌가요? 그냥 무작정 뭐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 행정편의주의적인 발상이다. 그래서 외국에서는요, 한국의 이런 식의 코로나 대응에 대해서 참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내지는 한국 국민들이 굉장히 무슨 훈련돼 있나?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너무나 정부의 조치에 순응을 잘한다. 참 이상하다. 이렇게 평가할 정도로 우리 국민들은 순응을 잘하고 있는데, 그 잘하고 있는 그 국민들을 상대로 해서 지금 코로나 방역이 그다지 최근에 백신 문제를 비롯해서 그다지 성공적이지 못한 것 아니냐. 최근에 특히 1000명 단위를 계속 넘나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도 대통령은 여전히 자, 올해 뭐 무슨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뭐 이런 공허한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다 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감염 재생산 지수가 최근에 좀 낮아지는 건 맞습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면 국민들이 정말 1000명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국민들이 스스로 지금 굉장히 몸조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재생산 지수가 낮아지는 것이죠. 재생산 지수라는 것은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키느냐, 그래서 1을 기준으로 해서 1 이하로 낮아지면 한 명이 한 명 이하를 감염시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희망적인 얘기고, 그 다음에 1점 뭐 2 얼마 이렇게 되면 이제 그거는 확산세인 것인데 이 재생산 지수가 낮아지는, 맞습니다. 맞는다고 해서 우리가 지금 자, 뭐 조금씩 억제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의학적으로 아직 이르다 하는데도 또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오히려 이럴 때마다 지난 1년 동안 이럴 때마다 계속해서 대통령의 기대와 달리 확산돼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혹시 또 그런 그 징크스가 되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에 앞서는 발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고, 여기에 또 하나 대통령의 가정법이 등장합니다. 자, 이 고비를 잘 넘기면, 지금 고비를 잘 넘길지 안 넘길지 모르는 상황인데 다음 달부터는 백신과 치료제를 통해 보다 본격적인 대응이 가능할 것이다. 식약처의 허가 과정을 거쳐서 이르면 다음 달부터 접종을 시작할 수 있다. 국산 치료제 개발도 조건부 사용 승인을 신청하는 등 가시권에 들어섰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대통령이 코로나19 극복의 터널이 보인다 라고 한 이후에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했습니다. 그 기억나시죠? 다. 너무나 앞서가기 때문에. 근데 여기 또다시 가정이 등장합니다. 이 고비를 잘 넘기면, 뭐든지 고비를 넘기면 그 다음에는 좋은 일이 있겠죠. 그러나 대통령이 이렇게 아무런 별다른 근거 없이 이런 식의 가정법을 남용해서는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초래하는 정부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백신과 치료제도요, 지금 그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요, 빠르면 다음 달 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2월 달 말. 그런데 대통령은 다음 달부터는 본격적인 대응이 가능할 것이라고 뉘앙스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 이거는 지나친 희망 고문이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황당한 얘기는 부동산 발언에 있습니다. 주거 안정 또한 중차대한 민생과제다. 그렇죠? 근데 그거를 왜 지금 집권 거의 4년 차가 다 돼가는데 이제 얘기하나요? 투기수요 차단과 주택 공급 확대, 임차인 보호 강화라는 정부의 정책 기조를 유지하면서 추가적으로 대책 수립에 주저하지 않겠다. 무엇보다 혁신적이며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을 신속하게 마련하는 데 역점을 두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잘 아시지만 이 정부 제가 5월달이면 이제 만 4년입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한 3년 8개월 동안 뭘 했는데 무려 23번의 부동산 대책을 내놓았죠. 그런데 부동산은 잡히지 않고 지금도 전세가격과 월세가격, 매매가 뭐 이런 거 계속 오르고 전세 물량 뭐 없어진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도 대통령은 아직도 뭐 투기수요 차단에 뭐 무슨 정책 기조를 유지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지하면 이 23번의 대책이 나왔는데도 안 잡힌 부동산이 잡히겠습니까, 과연? 정책 기조를 전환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런 고집을 하고 있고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23번의 대책을 다 제대로 효과를 보지 못하고 마지막 순간 물러갈 때까지 아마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하다가 지금 거의 4년이 다 흘렀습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또 정책 기조를 유지하면서 그리고 그 후임 장관으로 역시 규제 위주의 정책을 추진해왔던 그런 변창흠 전 SH공사 사장을 후임 장관으로 임명해놓고 지금 와서 대책 수립에 주저하지 않겠다고. 아니, 대책 수립할 장관이 제대로 그런 철학조차 가지고 있지 않은 장관을 임명해놓고 그걸 어떻게 주저하지 않겠다는 얘기인지 청문회 과정에서 아마 다 보셨을 것이고 변창흠 장관이 그동안에 주장해왔던 얘기들, 무슨 공공임대주택 얘기를 해왔는데 우리나라가 무슨 사회주의입니까? 국가에서 주택을 공급하게, 그 발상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기본적으로 주택 문제는 민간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민간의 영역에서 주택을 활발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정부가 뒷받침하는 것이죠. 정부가 앞장서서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공공임대주택 위주의 발상 가지고서는 지금 현재의 부동산을 막지 못한다. 부동산 급등 또는 부동산 이런 혼선을 막지 못한다 하는 것이 대부분의 민영 또는 주택 전문가들의 전망인데 그걸 무시하는 장관을 갖다 임명해놓고서 자, 뭐 추가적인 대책 수립, 그럼 23번째까지 김현미 장관이 하고 나갔는데 지금부터 또 임기 1년 반 남겨놓은 대통령이 뭘 어떻게 추가적인 대책을 하겠다는 얘기인지 정말 공허하다 못해 황당하다 이런 느낌까지 갖게 됩니다. 거기다가 혁신적이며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을 신속하게 마련하겠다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임기 1년 4개월 남았습니다. 자, 주택이라는 것이 김현미 전 장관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빵이라면 몇 날 며칠을 세워서라도 만들겠다. 이게 빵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울렁뚱땅 맞춰서 신속하게 뭐 공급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주택 공급 정책을 세워도요, 보통 4, 5년 걸립니다. 뭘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지금? 1년 4개월 남은 대통령이 저 혁신적이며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을 하다. 그동안 뭐 하고? 그동안은 뭐 했길래? 뭐 했는데 지금 4년여가 지난 지금 와서, 4년 가까이 지난 지금 와서 혁신적이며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을, 그것도 주택 공급 방안에 관해서 별로 철학도 없는 장관을 임명해 놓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느냐. 이게 무슨 사실관계에 대한 뒷받침이 되는 것이냐. 그러니까 국민들은 아, 또 이상한 얘기 하네. 또 가정을 전제로 해서 희망 고문을 하네. 이런 얘기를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시장에서는 문 대통령의 이 발언에 대해서 벌써 그게 얼마나 공허한 얘기인지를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지금부터 무슨 주택가격이 안정될 것 같습니까? 아, 이렇게 얘기하는 것 보니까 이거는 그냥 또 그냥 국민들 상대로 희망 섞인 얘기를 한마디 하는 것에 불과하다. 1년 지금부터 정말 문 대통령이 공급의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장관으로 임명을 해서 그 사람이 강력하게 낮과 밤을 세워가면서 주택공급 정책을 마련한다고 해도 문 대통령 퇴임 후에 다음 대통령이 들어서서 한참 지나야 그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지금 1년 4개월밖에 안 남은 대통령이 뭘 어떻게 혁신적인 주택 공급 방안을 공급하겠다, 마련하겠다고 그러는 겁니까? 이것처럼 공허한 얘기가 없다 하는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지금 혁신적이고 다양한 주택 공급 방안이라고 한다면 변창흠 장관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 사람부터 바꿔야 됩니다, 바로. 그리고서 오히려 재개발, 재건축 뭐 이런 거, 이런 부분이 지지부진해진 거, 이게 왜 이렇게 됐느냐, 이런 부분에 관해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그 공급 방안 뭐 이런 것들을 강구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래야, 그러니까 민영주택이, 민영회사, 민영건설회사들이 계속해서 주택을 공급하는 방안을 정부가 뒷받침해 주는 것, 제도적으로 뒷받침하고 규제도 좀 일부 풀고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빠른 주택 공급 방안이 아닌가요? 그런데 그거와 그 기조와 정면으로 반대되는 사람을 장관으로 임명해 놓고 대통령은 또 자, 공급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현실과 동떨어진 화성인 같은 얘기냐 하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자, 지난 2일에 현충원 참배 당시 방명록에 선도국가라는 것을 적은 이래로 대통령은 올해 계속해서 선도국가 얘기를 합니다. 아마 신년 기자회견을 한다면 거기서 또 선도국가 얘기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과연 선도국가가 될 자격이 있느냐? 저는 자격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선도국가를 외칠 자격이 있느냐? 선도국가는요, 인권의 가치나 모든 가치 부문에서 선도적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뭐 대외정책에서도 선도적이어야 하고 경제정책에서도 선도적이어야 합니다. 대표적인 예 들어보겠습니다. 대북전단금지법. 이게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것이죠. 이미 미국에서 청문회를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한미관계 악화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이런 대북전단금지법과 같은 반인권적 법률안을 만들어 놓고서 선도국가가 되겠다고요. 동부구치소 거기에서 지금 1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자, 이 문제에 관해서 왜 이렇게 다른 구치소와 달리 동부구치소에서 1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는지에 대한 정확한 원인 진단을 지금 미루고 있습니다. 그거 며칠이면 됩니다. 동부구치소 자꾸 구조 탓을 하고 있는데 아파트형 구조라고. 수원, 인천 이런 데의 교도소 구치소도 아파트형 구조입니다. 그럼 거기서는 괜찮은데 왜 동부구치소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하는 거예요. 발생을 지금 이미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원인 규명도 안 하고 지금 뭐 그냥 그 1000명 넘은 숫자가 발생하니까 정세균 국무총리하고 추미애 법무부 장관 가서 뭘 어떻게 아니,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원인 진단이 없이 어떻게 대책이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공허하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해외 투표에 나올 만한 어떤 집단 국가에서 관리하는 시설에서 무더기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온 이런 일들을 벌여놓고서도 선도국가를 얘기할 수 있느냐. 이 선도국가라는 구호 자체가 얼마나 공허한 얘기냐 하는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작년 한 해 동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자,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몰아내려고 온갖, 처음에는 인사권을 동원했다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수사지휘권을 박탈하고 그 법령에 제대로 근거도 있지 않은 그것도 한꺼번에 무더기로 했다가 그거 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거 다 추미애 장관이 얘기한 게 다 근거 없는 일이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거기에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뭐 야당 정치인에 대한 수사를 게을리했다는 둥, 자기 뭐 장모 사건에 개입한 지를 확인해야 되겠다는 둥, 어쩌고 저쩌고 해서 수사지휘권 다 박탈했죠. 채널A 사건과 관련해서. 그래서 그 결과 다 어떻게 됐습니까? 다 윤 총장과 관련해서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으로 하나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채널A 사건, 야당 정치인, 그 야당 정치인 결국 지금 구속돼 있습니다. 만약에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 야당 정치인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못하게 했으면 그 사람 지금 구속돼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 다음에 장모 사건, 장모는 뭐 그런 이제 수사를 받고 있죠 지금. 근데 원래 핵심은요, 그 장모 사건에 윤 총장이 민원을 해서 영향을 미친 것 아니냐 하는 게 수사지휘권을 배제하는 핵심이었습니다. 그거 이성윤 중앙지검장이 수사했는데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작년 1년 내내 윤석열 사단 해체하고 그 다음에 윤 총장에 대한 수사지휘권 배제하고 징계권 요청하고 하는 것들이 다 무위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제대로 된 선도국가에서 할 일입니까? 이런 부분을 볼 때 과연 선도국가라는 그런 대통령의 구호에 맞게 대한민국이 처신을 해왔는가, 활동을 해왔는가, 그 실적이 보여주고 있다 하는 점에서 본다면 이 또한 희망과 기대, 그것이 너무나 많이 넘쳐나는 그러한 공허한 메시지가 된다, 이런 얘기인데, 그러면 자, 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을까? 오늘도 국무회의에서 대통령이 뭘 이렇게 들고서 읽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한 번도 제대로 본인의 철학과 본인의 생각을 담아서 발언하는구나 하는 느낌을 우리가 가질 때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외국 정상회담만 할 때도 뭘 이렇게 보고 읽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결국은 대통령이 제대로 된 보고서를 받고 그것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발언하는 것이 아니고 참모들이 적어주는 것을 그대로 낭독하는 것에 불과한 것 아니냐. 여기에 원인이 있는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대통령한테 희망을 계속 주입시키고 현실에 근거하지 않는 희망만을 주입시키는 그런 참모들, 이 사람들을 바꾸는 게 첫 번째다. 그게 그나마 앞으로 1년 4개월 남은 대통령의 임기 동안 자, 현실에 대한 정확한 진단하에 국민들한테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되찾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이 엉뚱한 참모들이 지금 대통령이 맨날 심기만 살피는 이런 참모들이 적어주는 것, 이거 계속 읽고 있다가는 여전히 국민들로부터는 거리가 멀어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남은 1년 4개월만이라도 대통령이 현실을 좀 직시하기 바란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